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과거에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말씀에 의하면 구름 아래에 있었고 구름 기둥을 말씀하죠. 구름 기둥이 하늘을 가리워서 따가운 햇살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도록 막아주셨는데 그 구름 아래에 있었고 그리고 바다 가운데로 걸어갔다. 구름과 바다에서 그들은 말하자면 세례를 받았다. 우리가 기독교 신앙에 입문하면서 세례를 받는 것처럼 그들도 말하자면 구름 아래에서 바다 한가운데를 지나면서 물속에서 세례를 받고 살아남은 사람들이다. 그리고 삼 절에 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신령한 음식을 먹었다 그랬는데 이 신령한이란 말이 영적인 그런 뜻입니다.
그들이 먹었던 신령한 음식은 만나입니다. 이 만나는 그러니까 농사를 지을 수도 없고 또 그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서 먹을 음식을 살 수도 없습니다. 그 사십 년을 걸렸는데 말하자면 사십 년을 가면서 날마다 그 인원이 음식을 사 먹는다? 그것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 돈, 돈이 많이 드는 일이고 또 그 많은 음식을 제공할 수 있는 인력도 없고 그런 음식이 어디에서 오겠습니까? 그런데 하늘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에 다른 사람들은 맛보지 못한 거고 보도 못한 음식, 세상에 있지도 않은 음식을 하나님이 날마다 눈만 뜨면 내려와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없는 음식을 하늘에서 별도로 내려주셨으니까 그건 신령한 음식이다. 영적인 음식이다. 그리고 모두가 신령한 음료를 마셨다 그랬죠. 이 음료는 물을 말하는데 이들이 마셨던 물은 없었던 물입니다. 물이 없어서 종종 시험에 들었고 물 때문에 곤란을 많이 겪었던 그들인데, 그런데 하나님께 요청하면 반석에서 바위 덩어리에서 물이 쏟아져 내려와가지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물이 제공됐습니다. 그러니까 없었는데 생겼으니까, 없었는데 하나님 주셨으니까 그 물은 신령한 음료다. 하나님이 공급하신 물이다. 그런데 그 표현을 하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 신령한 물은 그들과 동행하셨던 신령한 반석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공급받은 것이다. 그때 당시에 그리스도가 드러나진 않았지만 그리스도가 함께 하셨던 것이다. 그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분, 반석이신 그분이 반석에서 물을 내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들답게 정말 어마어마한 은혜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구름 아래에서 바다 한가운데서 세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말 인침을 받고, 그리고 정말 먹을 게 없었는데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만나라는 음식, 물이 없었는데 반석에서 쏟아져 나오는 그런 물을 공급받으면서 그렇게 특별하게 살아온 민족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러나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을 인하여 기뻐하지 않으셨다. 그 많은 사람들 때문에 기뻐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에서 멸망했다. 그렇게 온갖 은혜를 다 받고 세상 어느 민족도 누려보지 못한 특별한 혜택을 보았던 그들. 우리는 구경도 할 수 없는 그 만나라는 음식, 반석, 없었던 물이 반석에서 쏟아져 나오는 그런 엄청난 은혜.
광야를 지나면서 광야는 정말 그 뜨거운 햇볕 때문에 그냥 지나갈 수가 없는 곳입니다. 목이 타 들어가서 갈 수가 없는 곳인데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막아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추위를 막아주시고 그런 특별한 보호를 받으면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누렸을 최고의 축복을 누렸던 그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감스럽게도 그 은혜를 누렸던 다수의 사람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실 수가 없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에서 유감스럽게 멸망해 버렸다. 가나안까지 가야 되는 건데 그들은 광야에서 멸망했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일들은 하나님께도 안 좋은 기억입니다. 하나님께 마음 아픈 기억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을 왜 기록해서 오늘 우리까지도 이런 사실을 다 알게 하시나. 시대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늘 이 말씀을 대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실수했고 어떻게 넘어졌고 어떻게 멸망했고 이런 걸 다 보여주시는데 하나님께도 그걸 아픈 기억인데 왜 이렇게 드러내셨는가? 목적이 있다. 이런 길은 이렇게 가면 멸망하는 길이니까 가지 말아라. 이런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세세하게 기록해 주신 것이다. 오늘 우리가 발을 헛디디지 말라고, 우리가 길을 탈선하지 말으라고, 길로 가라고 우리에게 정말 교훈 삼게 하시려고 이 말씀을 다 기록해 주셨다. 멸망한 사람들의 사례들을 보면 칠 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우상 숭배하다가 멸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아라. 또 팔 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음행하다가 멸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길은 멸망이라는 길을 보지 않았느냐. 그러니 너희는 음행하지 말아라. 구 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다 그랬는데 여기서 주라고 번역을 했잖아요. 그런데 원어에 보면 놀랍게도 그리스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시험하지 말아라. 이 시험당한 것은 민수기 이십일 장에 나오죠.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오 절에 보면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의 근본을 흔드는 그런 시험을 했다. 그 결과로 그들은 불뱀을 만나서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십 절 말씀에 어떤 사람들은 원망하다가 멸망했다. 원망하다가. 그렇기 때문에 원망하고 사는 길은 멸망하는 길이니까 원망하지 말아라. 원망이 참 하기에는 너무 쉽습니다. 원망하다 이 말이 원어로 보면 불만하다, 불평하다 이런 뜻입니다. 불평하는 거 참 쉽습니다. 불만을 말하는 거 쉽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멸망으로 가는 길이다. 그러니 너희는 원망하지 말아라. 불평하지 말아라. 불만을 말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삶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내 환경이 어떻고 환경이 나를 어떻게 망할, 망하게 할 수 없고 어떤 사람이 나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붙드는 나라는 인생을 누가 망가뜨릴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무개가 나를 망가뜨린다고, 아무개 때문에 못 살겠다고, 아무개가 못마땅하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이런 것들이 결국은 멸망으로 가는 길이라는 얘기죠. 멸망으로 간다는 얘기는 이런 정말 원망하는 말을 하고 불평, 불만하는 말을 할 때 그건 내가 하는 말이기보다는 원수가 주는 소스입니다. 원수에게 가담하게 되면 원수와 한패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길은 멸망하는 길이니까 가지 말아라. 불만하고 불평하는 거, 우리가 정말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기가 쉬운데 이런 길은 멸망하는 길이다. 그래서 우리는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다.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나 나는 어떤 환경 때문에도 잘못될 수 없고 또 어떤 사람 때문에 내가 근본적으로 잘못될 수가 없다. 내 인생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이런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되지, 어떤 사람과 연관지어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만하는 것은 멸망으로 가는 길이다. 그 길을 들지 말으라는 말씀이죠. 십일 절에 또 말씀합니다. 길을 잘못 선택해서 멸망받았던 이런 일들을 보면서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 아, 그런, 그런 길은 멸망의 길이구나. 그런 길은 가지 말아야 되겠구나. 그렇게 새기라는 얘기죠. 십이 절에 이것도 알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섰다고 생각하면 넘어질 수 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그렇게 큰 은혜를 입었는데, 남들이 누려보지 못한 하나님의 그런 기적을 누리고 살아왔는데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다 해버리다니, 이렇게 정말 놀랍게 발견을 해야 됩니다. 정말 내가 선택받았다고 구원받았다고 해서 장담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원수는 우리를 정말 이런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에게서 떨어뜨리고 멸망하는 길로 끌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정말 교만스럽게 하지 말고 나는 섰어, 난 괜찮아, 그렇게 하지 말아라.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말 나로 하여금 원수의 시험이 뭔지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시험할 때 그 시험에 안 넘어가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결국 광야에서 멸망당한 그들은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시험을 받았는데 원수가 물론 시험을 했습니다. 원수가 시험을 했는데 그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면 그들에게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주셨는가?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하나님은 잘 아시기 때문에, 얼마나 연약한지 아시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시험을 허락하시고 또 어떤 시험이 올 때에는 피할 길도 같이 허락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그렇게 인자하신 분이다. 그래서 정말 모든 사람에게 욥이 겪었던 시험을 겪게 하면 누가 살아남겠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아시기 때문에 각 사람에게 맞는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시험을 허락하시기 때문에 그런 시험을 받을 때 우리가 아, 이 길은 멸망의 길이야. 난 안 가. 그렇게 거부하고 하나님이 원하신 길로 가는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발휘되어야 한다는 거죠. 원망하지 말아라. 그 길은 멸망하는 길이니까 그 길로 가지 말아라. 정말 이런 길들은 멸망의 길이니까 가지 말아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 정말 우리가 새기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말씀을 때마다 적절하게 생각나게 해주셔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그런 은혜를 많이 받고도 그렇게 큰 사랑을 받고도 멸망받았던 많은 사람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래서 멸망하고 저래서 멸망하고 그들이 멸망한 이유를 보여주시면서 이런 길은 멸망하는 길이니 가지 말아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경계하신 이런 길을 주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원수를 격리시킴으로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유지할 수 있는 저희들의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이 도와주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